안녕하세요. 생존 전문가 훈입니다. 최근 영상 올리는 텀이 너무 길었었죠. 개인적으로 이런저런 일들이 있지는 않았고 편집이 귀찮아서 그랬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제부터 다시 마음을 다잡고 꾸준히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다이아를 향해 출발해볼까요? 첫 판부터 승률이 좋은 미라마가 나왔네요. 이번 판은 쉽게 점수를 올릴 것 같습니다. 앞쪽에 차가 보이는군요. 저 차를 타고 임팔라로 갈 겁니다. 그런데 경쟁자가 있었네요. 하지만 그 상대는 전 시즌 다이아를 찍었던 남자. 이천오백 시간의 노하우를 이길 수는 없죠. 그게 나야. 이런 씨발. 허허, 상대가 운이 좋았네요. 아쉽지만 차를 버리고 팀원들에게 붙어야겠습니다. 팀원들이 조금 멀리 있긴 하지만 상대는 이천오백 시간 동안 숙련된 저의 무빙을 절대 간파하지 못할 겁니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야. 춤까지 춰주는 여유. 상대가 끈질기게 따라오네요. 여기 나무에서 잠시 스탑 무빙을 해주면 Holy motherfucker! 이씨! 방금은 상대가 운이 터지는 판이었던 것 같네요. 제가 볼 땐 그 판은 그 색, 아니 그 사람이 일 등 할 겁니다. 일단 이번 판에서 떨어진 점수를 다시 메꿔야겠네요. 허허, 이번에도 경쟁자가 있네요. 하지만 이번엔 절대 뺏기지 않을 겁니다. 이번엔 뺏기지 않았습니다. 차를 얻었으니 이젠 제가 로드킬을 할 차례군요. 저 두거죠.
얜, 얜 가라. 넌 가라. 어, 어, 어?
아, 야, 주먹으로, 주먹으로.
아니, 나를 때려.
어이쿠, 상대를 치려다 그만 팀 킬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미스.
아니,
이걸 끝까지 달라붙어 확kill을 찍어버리네요. 미안하다. 다행히 동료의 복수는 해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파밍을 마친 뒤 자리잡고 존버를 하던 중 근처 집에 있던 적이 시비를 걸기 시작합니다. 저는 상대가 더 약오르게 하게끔 도발을 해주었습니다. 제 도발에 약이 오른 상대가 열이 받았는지 차를 타고 붙었습니다. 한 명을 잡았지만 멀리서 견제하는 적에게 당해버렸네요.
아 씨발 갔다.
십일 등. 아네 씨발.